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펩트론 되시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펩트론 오늘 어마어마한 시세 보여줬습니다. 자, 얼마입니까? 장중 십육 퍼센트까지, 십칠 퍼센트까지 초급등, 심지어 이런 일목균형표, 자, 양운까지 한 방에 뚫어주는 모습 보여주면서 폭발적인 상승 보여주고 있는데요. 제가 최근에 영상 찍어드린 게 요때 찍어드렸어요. 요때, 요때 충분히 추격 매수하지 마시라, 추격 매수하지 마시라, 충분히 눌렸을 때 우리 자리 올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제가 처음 영상 찍어드렸던 고캔들 양봉까지, 양봉까지 내려왔고, 제가 요 지점부터는 좀씩 모아가시라 라고 대응전략집에 적어드렸죠. 그렇게 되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정확하게 받고 십육 퍼센트 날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이게 제가 마법같이 마치 제가 만든 것 같지만, 자, 기본적인 세력 습성 자체가 그래요. 제가 펩트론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반년 내내 분석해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러한 패턴, 이런 차트를 만드는 이런 세력이 한 번에 바뀌지 않습니다. 거의 동일한 세력이 계속 움직이는 경우가 많고, 이런 세력의 손바뀜이 되려면 수급이 완전히 빠져야 되는데 아직 시작이라는 거죠. 시작. 지금 제대로 들어온 이 수급들 아직 빠져나가지 않았어요. 즉 동일한 세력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 파동, 이번 파동 때 다시 한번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우리가 무조건 지켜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자, 펩트론 같은 경우 또 어떤 재료가 있습니까? 지금 노보디스크랑 일라이릴리가 지금 서로 지금 피티 사공삼이랑 사공사에 대해서 서로 달라고 하고 있잖아요. 그런 뉴스 재료가 일회성이겠냐라는 거죠. 자, 재료 같은 경우는 항상 연속성을 우리가 판단해야 되는데 지금도 계속 실사하면서 진행하고 있다 이겁니다. 그렇다 보니 당연히 몸값을 키우기 위해서 진행할 것이고, 그 가운데서 기대감은 더욱더 올라가기 마련, 저항대만 뚫려준다면 고점, 전고점까지도 다시 한번 try 볼 수 있다는 건데요. 자, 이 부분 주봉 월봉 차트 같이 보시면서 설명드려 볼게요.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너무나 아름답다고도 제가 말씀드렸죠. 너무나 말씀드린 거. 자, 이러한 전고점 라인 부분 한번 상승해주고 눌려주고 다시 한번 이 차 파동 준 그 고점 라인 부분을 꼬리를 달면서 말아 올려주잖아요. 즉 여기는 매물대를 잡고 누군가 의도적으로 올린 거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주봉상 이십 선 지금 타면서 계속해서 추세 이어져 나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거죠. 하지만 여기에 굉장히 강력한 매물대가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뉴스를 통해서 같이 한번 뚫어줘야 될 텐데, 또는 어마어마한 거래량 수급과 함께, 그런데 오늘 굉장히 유의미한 수급도 들어왔다라는 거죠. 자, 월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월봉 차트 보시면은, 자, 요때 어떻습니까? 제가 월봉상 삼 일선, 삼 일선 안착했을 경우에 이런 꼬리 잡아먹으면서 다시 한번 고가권까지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삼 일선 정확하게 잘 안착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렇다면 자, 위쪽에서 어떤 뉴스를 터뜨리면서 더 갈지 기대감 충분히 있겠는데요. 자, 그런 부분들 수급, 이번에 수급이 좀 중요한데 수급 분석해보면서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보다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일월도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는데요. 자, 새해 시작이 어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참 빠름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일월장 어떠신가요? 일월장 굉장히 들쑥날쑥하죠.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움직임에 따라서 이거저거 매매하다가는 손실만 눈덩이처럼 커지는 그런 빠른 테마 순환 매장입니다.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매매하기가 좋느냐? 자, 또 그건 아니죠. 이미 다 오를 만큼 올라가지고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오르기만 계속하다 보니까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딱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매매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잘 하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여전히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라고 하는 분들, 작년에 에코프로 그리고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난달 추천드렸던 십이월 일월달 추천주 초급등 수익 어떻습니까? 결국은 하락장 속에서도 한 달 만에 팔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보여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종목에 대한 내용 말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살아있습니다. 자, 세력 물량 지금 십이 매집 중이거든요. 게다가 기관 수급도 지금 동시에 확인되고 있어요. 자, 기관 수급이 정말 중요한 거 잘 알고 계실 텐데, 특히나 세력 테마주에서 기관 수급이 같이 추가적으로 연속 수급이 붙게 되면 더욱더 어마어마한 시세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십이월 초부터 연속해서 계속해서 매집 신호 포착되고 있고요. 재료 일정에 따라서 지금 현재 바닥권 다지기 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최소 무려 네 개 이상 재료사물 뉴스 일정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와 함께 총선 관련 호재도 같이 엮여 있거든요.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보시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미친 듯이 폭발적인 시세를 분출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그전에는 이런 구간에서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다. 즉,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어떻습니까? 밑에서 물량 다 모으고 십이 물량 실탄 전부 다 확보된 다음부터 재료 폭발, 그리고 나서 시세 어마어마한 분출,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 삼십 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 다음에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하지만 역시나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이 특징이죠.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 칠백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을 보여줬지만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는 그런 매집 흔적이 소리 소문 없이 거래량이 거의 터지지 않으면서 나왔기 때문에 잘 알아채기가 힘들다는 거죠. 하지만 시세가 분출된다고 하면 미친 듯한 폭발적인 시세 분출될 수 있다는 거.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천 퍼센트, 천이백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 백억에서 이백억 사이, 그리고 자본 총계 천오백억가량 됩니다. 자, 십이월 바닥권 매집 시그널 전부 다 포착해 놨고요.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최소입니다. 최소.
그때그때 일정 진행 단계에 따라서 계속해서 특징주 내면서 날아갈 수가 있어요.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 같이 붙어 있고요. 총선 관련 호재도 붙어 있기 때문에 뉴스 발표 이후엔 투기성 세력도 같이 붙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올해 상반기 어, 드디어 이 종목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최근 이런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올해 반등장 줄 것이라 예상하고 있지만 움직임이 정말 쉽지 않죠. 자, 이런 장 속에서는 주도 테마, 주도주, 수급주로 돈이 전부 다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런 수급의 최소한의 움직임 전부 다 일월 달에 다 확인됐고요. 이월에서 삼월 못해도 최소 두 배 이상, 두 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돼 있고 정치, 총선, 그리고 업종 호황, 그리고 기관 수급까지 전부 다 확정되어 있습니다. 정치 테마, 정부 정책 관련 업종 호황까지 추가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면서 무엇보다도 기관 수급이 정말 확실하다는 거죠. 제가 이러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올해 상반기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습니다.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급등, 어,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부담 없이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문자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하실 거예요. 야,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요, 주식을 업으로서 하고 있고 채널 성장을 또 목적으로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받아가신 다음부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서 채널 성장 지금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 상태로 다시 한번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제가 채널이 크면 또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상반기 들쑥날쑥 어려운 장 속에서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자, 어마어마하게 좋은 수급들이 들어왔습니다. 누구? 외국인도 어마어마하게 들어왔고요. 외국인도 들어왔는데 특히나 기관 쪽에서, 금투 쪽에서 보험 투신할 거 없이 연기금의 사모펀드, 기타 법인, 개인, 그렇다면 개인들이 정말 잘못한 것이냐? 아니라는 거죠. 자, 충분히 고점에서 잘 매도하고 충분히 또 눌릴 때 우리가 산 다음에 다시 매도하면 된다는 건데, 이렇게 기관하고 외인들 쌍끌이 매수가 들어온다는 거 어떤 소식이겠습니까? 좋은 뉴스가 이미 어느 정도 형성되어 있다. 지금 서로 싸우고 있는 이 두 세계적인 대기업이 어떠한 조건들 얘기가 나누고 있다라는 거죠. 특히나 외인 수급 같은 경우 보시면 거의 빠져나간 흔적이 많이 없어요. 최근에. 그죠? 보통 외인 같은 게 밑에서 모은 다음에 상승했을 땐 던지지 않습니까? 정 위에서. 그런데 위쪽에서 더 긁어 모으면서 위로 올라가고 있다? 즉 외인이 목표하는 고점은 여기가 아니라 여기다 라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우리가 무작정 추격 매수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자, 수급이 빠져나가지 않을 뿐이지 오히려 거래량 줄면서 미친 틈에 내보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위아래 등락폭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눌렸을 때 들어가시라. 눌렸을 때 기회를 준다. 어, 기회를 잘 주기 때문에 급하게만 안 하시면 돈을 벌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건데, 자, 이런 거 무리하게 따라 들어갔다가 마이너스, 무리하게 따라 들어갔다가 마이너스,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고점의 저점까지 몇 프로입니까? 무려 십오 퍼센트, 두 번 맞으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예요. 계좌 바로 깡통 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들 제가 충분히 눌렸을 때 어디서 사면 좋을지에 대해 전부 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세력의 평단가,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인지 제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오백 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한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세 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쭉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십오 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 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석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